원포인트 챌린지라고 이렇게 신촌 한복판에서 두 번의 랠리를 해서 한 포인트를 따게 되면 10만 원을 지급해드리는 그런 이벤트를 진행할 겁니다. 그렇지! 강력한 서브. 야! 와! 지렸다. 화이팅! 이거 국가대표 와도 못 살려. 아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두 번째로 인사드리게 된 탁구 크리에이터 서효영이라고 합니다.
어떤 컨텐츠 하는지도 직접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.
원포인트 챌린지라고 이렇게 신촌 한복판에서 일반인들도 있고 지금 유니폼 입은 동호인분들도 <laughs> 보이는 것 같은데 저랑 두 번의 랠리를 해서 한 포인트를 따게 되면 10만 원을 지급해드리는 그런 이벤트를 진행할 겁니다.
제작비가 서효영 선수 다 달려있어요, 사실은.
네네.
좀 각오라든지 좀.
저 사실은 편한 마음으로 게임한다 생각하고 왔는데 야외에서 하다 보니까 저도 처음이고 바람도 조금 불고 평평하지 않은 땅에서 탁구를 치다 보니까 좀 어렵더라고요. 좀 연습을 해봤는데 그래도 제가 탁구 한 25년의 이 짬으로 0원 제가 기록해 보겠습니다. 만약에 제작진분들께서 정해놓은 그 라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. 맥시멈 라인에서 넘어가면 제 출연해서 까세요. <laughs> 그러면 됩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탁구 크리에이터 서효영이라고 합니다. 네. <laughs> 진짜요? 저 처음 보잖아요. <laughs> 그렇죠? 더 크게, 더 크게. <laughs> 아니, 저는 탁구를 한 25년 정도 치고 있는 탁구선수 출신의 탁구 유튜버 서효영이라고 합니다. 저랑 게임을 해서 두 번의 기회를 드릴 건데 한 번에 점수를 따게 되면 10만 원을 드릴 거예요. 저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먼저 도전 1번 도전자분 먼저 받아볼게요.
받을 수 있을까?
아니, 몇 년 치셨어요?
진짜 동네 구구.
그게 몇 년?
치기 아니야. 3년쯤 쳤죠.
화이팅!
동네 구구. 못 봤구나.
야! 우와! 우와! 와! 첫 번째 도전자인데 제가 저한테 졌네요. <laughs> 아, 어디서 오셨어요?
아, 너무. 네, 저 강서구에서 탁구 치고 있고요.
네.
먼 길 왔어요. 어쨌든.
아, 오늘 이렇게 도전해보셨는데 어떠셨어요?
되게 좀 영광스럽고요. 사실 저쪽에서 저도 떨었어요. 선수한테 공을 받는 경험은 처음이거든요.
네.
되게 좋아요. 야, 잘 봐.
잘 봐! <laughs> 화이팅! 야!
이야!
서브가 좀 강력해지신 것 같은데
제가 이기려면 지금 제가 한번 처음 해본 랠리 해보니까 랠리를 했을 땐 변수가 생겨서 바람도 불고 하니까 제가 안 되겠더라고요. 와!
좀 위험하지 않나요?
좀 위험했어요. 아, 진짜 무서워. 제가 긴장돼. 화이팅!
화이팅! 영광입니다.
네! 우와! 야! 위험했다. 진짜 남자분들 조심하셔야 돼. 와! 강력한 서브. 그렇지! <laughs>
첫 분 이후에 지금 아직 페이스 좋은데 괜찮으시죠?
네, 저는 괜찮습니다. 이제 감을 잡아가고 있습니다. 화이팅!
저희가 예, 3만 원 상당의 상품을 드리니까
안녕하세요. 감사해요. 살살, 살살. 아니, 지금 안 할 것처럼 하더니.
두 번째 상금을 획득하신 서효영 선수가 나타나셨습니다.
와. 와!
일종의 거래가 있었나요? 5만 원씩 나눈다거나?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아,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기계공학과 20학번 신지원입니다.
이렇게 느슨한 척 방심하게 만들더니 갑자기 스매싱 날려서 너무 깜짝 놀랐네요.
아니, 언니가 너무 예뻐서 언니만 보다가 10만 원 따야겠다 생각을 해서 한번 해봤습니다.
<laughs> 축하드립니다, 무튼. 네, 맛있는 거 사 먹으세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
감사합니다.
네, 포인트를 따실 수 있을지.
동호인이죠? 대학 동아리.
네, 실력을 숨기고 있죠.
우와! 지금 동아리 분들이 오시는 것 같아요. 어디 동아리예요? 연세동아리 화이팅!
아쉽습니다, 지금 보니까. 예.
강하게 키워야 됩니다. <laughs> 화이팅! 우와! 우와! 지렸다.
맞고 이렇게 잘 오셨는지.
오! 아, 무서워. 야!
화이팅! 자! 임팩트, 임팩트!
오! 오!
동아리 분들 중에 한 분은 아이, 다시 하죠.
네, 연세대학교 탁구 동아리 부회장 김승현입니다.
와, 부회장!
저희 지금 동아리 훈련하다가 서효영 선수 오셨단 말에 지금 8명 데리고 왔는데 다 지고 와가지고 맛있는 거 먹어야 될 것 같아요.
우와! 아! 네, 부회장님 오늘 쏘는 걸로. 제가 쏘는 겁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아니, SK 측에서 쏘는 겁니다.
SK 화이팅!
<laughs> 뭐라고요?
저 SK 들어가고 싶습니다.
<laughs> 맞습니다.
순서대로 혹시 지금 회장님이신가요?
네, 맞습니다.
이야.
몇 부예요?
아, 저 부스 없어요.
오! 무서워, 무서워! 안 되지! <laughs> 연세대 다 물리쳤다, 내가. 연세대 탁구 동아리 물리쳤어. <laughs> 그 고수일 것 같은데?
힘숨찐이라고 힘숨찐. 예. 자!
우와. 아! 아!
역시! 잠시만요.
아니, 이거 네트, 이거 어쩔 수 없, 이거 국가대표 와도 못 살려.
지금
안녕하세요. 연세대학교 18학번 한성민입니다.
아, 네, 어떤 계기로 출전하셨나요?
제가 어릴 때부터 탁구를 좋아해가지고 이제 보니까 하고 있어가지고 참여하게 됐어요.
네. 자, 오늘 10만원 따셨는데 어떻게 하실 거예요?
술 마시러 친구들이랑 가겠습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와. 아.
어머니께 스핀을 넣었어야 됐나요?
아니, 스핀을 이제 보여드려야죠. 체험하게 해드려야죠.
자, 마지막 기회. 랠리로 또 실력을 알 수 있거든요.
아.
서효영 선수가 정말 본인의 출연료를 기부하게
네. 지켜야죠. 네, 지켜야죠. <laughs>
저희 이제 참가자 접수는 마감이 됐고요. 현재 한 30분 됐고요. 현재 한 30분 정도 분들에게 좀 기회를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
배웠어.
뭐야 이거?
탁구 동아리세요?
중국 출신입니다.
아, 중국. 아, 제가 어쩐지 기에서 탁구하면 중국이잖아요. 네, 어쩐지 눌려가지고 서브가 안 들어가더라고요.
또 이렇게 10만 원 주셔가지고 네, 다음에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, 축하드립니다.
방금은 저희 생각지도 못한 전개인데.
그래, 저도 생각지 못했어요, 이거. 아, 진짜. 서브 연습을 해야겠다.
자세가 좋습니다. 오!
오!
아! 엣지 살렸어, 나. <laughs> 엣지 살렸어요.
보고 있고요. 첫 중학생 참가자.
어머니, 안녕하세요.
모성애로 아마 제가 봤을 때 상금을 획득하지 않으실까. 제가 봤을 때 상금을 획득하지 않으실까. 제가 봤을 때 상금을 획득하지 않으실까. 우와! 아들이 깜짝 놀랐어요. 우와!
아니, 나 너무 생각도 안 하고 있다가 갑자기.
어머니! 아니, 엄마 왜 이래?
아, 동사무소에서 탁구 배우셨구나. 아, 어쩐지. 아, 충격 먹었어요, 저. 갑자기 아무 생각 없다가. 아, 정말요? <laughs> 아무튼 감사드려요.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아!
자.
아! <laughs> 맞아. 자, 잘, 저기, 어디, 거기, 오케이. 오,
우와!
오,
우와!
아니, 공이 맞고 이렇게 들어가.
이야.
아, 이게 이모가 탁구 선수래요.
아, 역시 DNA가.
아, 대박. 아, 축하드립니다. 네, 소감.
탁구채 처음 잡아보거든요.
아니, 네, 축하드립니다.
오늘 참가자분들 중에 가장 최고령의 참가자분이신 것 같고요.
화이팅! 아. 아! 그렇습니다. 자, 한 번 더. 오! 오! 아니!
네, 전 연세대학교 산업공학과 19학번 재학 중인 전민석이라고 합니다.
어떤 계기로 여기 추천하신 거예요?
원래 사실 알고 있었거든요.
아, 진짜요?
이게 제가 스포츠 이런 걸 잘 챙겨봐가지고 깜짝 놀라가지고 <laughs> 한번 했는데 이렇게 될 줄 몰랐습니다.
오. 아. 아, 마지막에 솔직히 손에 맞고 들어왔죠?
아, 그래요?
<laughs> 갑자기 손에 맞고 딱 들어오면서 공이 막 너무 휘는 거예요. 네, 저의 변명입니다. 네. <laughs> 아무튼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여기 왜 왔어요? 이거 받으면 안 돼요. 탁구장 운영하고 계시는 분인데
아, 탁구장 사장님이시군요.
왜 오셨어요? 잠깐만요. 오케이.
자, 찐 고수들의 대결이죠.
아! 1점.
사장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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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장님!
아, 어떡해. <laughs> 아, 어렵다.
어렵네. 감사합니다.
탁구 인생 거의 한 30년 차 돼가는데 야외에서 탁구를 치는 건 또 처음이었거든요. 이제 예민한 종목이어서 저도 사실 조금 긴장은 했는데, 근데 오늘 저도 너무 또 탁구를 좋아해 주시고 또 즐겨주시는 그런 모습을 보고 굉장히 힘을 많이 받고 가는 그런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원래 오늘 0원에 도전하신다고 했는데 몇 명 나갔어요?
<laughs> 몇 명?
9명이 상금을 받았습니다.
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랠리가 이어질수록 저한테도 좀 불리해지더라고요. 바람 때문에 저도 실수할 수 있기 때문에. 그래서 랠리를 이어가면 안 되겠다 싶어서 서브에 굉장히 <laughs> 힘을 많이 들였다 보니까 한 70번 중에 한 2번 미스하지 않았나. 그래도 이렇게 SK텔레콤에서 굉장히 좋은 이벤트를 많이 진행해 주셔서 또 많은 사람들이 오늘 기분 좋은 10만 원을 획득하면서 가셨던 걸로 기억납니다. 저는 사실 이런 길거리 탁구 행사를 많이 열면은 정말 좋을 것 같고요. 지역마다 돌면서 하면은 또 사실은 밑에 지방에서도 굉장히 탁구인들이 많거든요. 경상도? 뭐 아니면 뭐 전라도 <laughs> 이쪽으로 해서 팟이 많잖아요. 그런데 가서 또 탁구를 즐겨봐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서로 출연료를 걸고 선배와 후배 간의 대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
아! 오! 야!